함께 보실 말씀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이 절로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셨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송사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중등부 친구들이 예배 가운데 정말로 신령과 진정으로 나아가며 소망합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다른 많은 생각들이 생길 때마다 주님께서 우리 지켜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바를 따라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예배하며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그런 은혜 허락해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 말씀하신 하나님을 알아가기 소망합니다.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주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바를 바로 깨달으며 하나님의 앞에 나아가는 그런 시간 허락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반갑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시기를 우리가 지내고 있어요. 중등부 친구들 아마 지금 학교를 정상적으로 등교를 하지도 못하는 상황 가운데 있고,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사실 학교 생활도 굉장히 어려워지고 신앙생활도 굉장히 어려워지는 시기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어, 현 상황이 이제 몇몇 어떤 잘못된 생각을 가지는 어떤 교계 지도자분들로 인해서 이제 교회가 굉장히 현 상황의 책임자처럼 여겨지고 있고, 그런 어떤 어려움으로 인해서 좀 여러분이 학교 생활하면서 주변 친구들이 어떤 이제 그 친구들이 특별히 이제 교회를 다니지 않는 경우에 교회에 대해 비방하고 비난하는 얘기들 또한 여러분이 들어야 되는, 또 듣고 그것을 감내하고 심지어는 그 앞에서 괜히 나까지 그런 시선을 받고 싶지 않으니까 교회를 안 다니는 척, 또 이미 내가 교회 다니는 걸 아는 친구들이 있으면은 그 앞에서 어떤 나는 잘못한 거 없는데도 스스로 막 눈치 보게 되는 그런 상황을 우리가 지내고 있지 아니한가라는 생각들을 문득 하게 돼요. 제 친구들 중에서도 이제 제가 서른이다 보니까 주변 친구들이 거의 이제 직장생활을 많이 해요. 대부분 친구들은 이제 전도사 혹은 이제 신대원 마치고 전도사, 또 이제 군목 간 친구들은 목사라는 어떤 이제 위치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또 어떤 친구들은 이제 일반적인 사회생활을 하는 친구도 사실 있거든요. 그런 친구들 얘기해보면은, 자, 요즘은 내가 교회를 다닌다라고 말하는 그 자체가 사실은 굉장히 많이 힘든 시대인 것 같아요.
사실 근데 이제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어떤 선을 지키고 조심스럽고 그래도 어른들의 세계니까 조금은 조심하는 면이 있지만 여러분들은 아마 더 어려움을 많이 겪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사실은 먼저 들더라고요. 사실은 이런 시기에 제가 이 말씀을 전하는 게 과연 좋을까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요. 우리가 사실은 성경에서 하는 얘기고 또한 특별히 음 어쩌면 단순하게 이, 이 말씀에서 보복하지 말라, 어떤 눈으로 주-, 받았으니까 막 되로 갚아라 이러한 것을 하지 말라라는 개념을 넘어서서 이 말씀 내면에서 우리 가운데 무엇을 말씀하고 계신지를 함께 나눠보도록 할게요. 우리 함께 삼십팔 절 함께 보겠습니다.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아멘. 자, 고대 근동 당시에 가장 유명한 법전 중 하나는 함무라비 법전이에요. 아마 중학교 때 아마 이거 사회 시간에 배우는 거로 제가 기억하는데요. 내용은 간단합니다. 이제 자, 갑자기 그 무슨 법이라는 표현은 기억 안 나는데 함무라비 법전의 내용은 간단해요. 누군가 너에게 눈을 피해줬으면 그의 눈을 뽑아버려라. 누가 너의 것을 도적질했으면은 그의 몇 배로 받거나 그의 손을 잘라라. 즉, 죄를 지었으면은 그의 죄에 합당한 책임을 지는 것이고, 누가 너에게 피해를 줬으면은 그에 합당한 어떤 대가를 받아내라 라는 식의 어떤 복수법이 포함되어져 있는 법전입니다. 사실 당시에 이스라엘이 존재하던 주변의 많은 국가들은 이 법을 마치 어떤 사회 사상처럼 받아들이던 시대였어요. 당시에 이 함무라비 법전이 당시 많은 사람들 속에서 당연한 문화처럼 여겨지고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무언가 남에게 피해를 보고 손해를 봤으면은 그것을 갚아주는 문화가 당시 이스라엘뿐 아니라 근동의 많은 국가들 속에 담겨져 있었다는 것을 당시의 문헌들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도 오늘 말씀을 전하시면서 그 서두에서 이제 이 내용을 말씀하는 첫 번째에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알고 있지 않느냐. 즉 세상에 문화적으로 당연하다 이야기하는 그것을 너희도 알고 있고 너희도 행하고 있지 않느냐라고 물어보십니다. 그러면서 삼십구 절에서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네 왼편도 돌려대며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은 당시의 문화적으로 내가 뭔가 한 대 맞아요. 그럼 나도 한 대 때려야 되는 거예요. 내가 누군가가 내 것을 훔쳐가면은 그 사람에게서 그에 대한 대가를 받아내는 문화가 당시의 고대 근동 사회 속에 당연하게 퍼져 있었습니다. 이것은 국가 간에도 당연하게 존재했다 보니까 무언가 다른 국가가 나에게 무언가 베풀면은 나도 그에 대한 합당한 대가를 지불해야 됐고요. 또 어떤 국가에서 나에게 피해를 주면은 내가 그 피해에 대한 보답을 피로 받아내는 전쟁을 일으키더라도 주변 국가들이 그런 명분이 있을 때는 이 전쟁에 개입할 수 없는 시대였어요. 즉, 명분이 있으면은 그에 합당한 대가를 받아내도 당시 사회 문화적으로 아무런 잘못이 되지 않던 시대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내가 피해를 보면 당연하게 저 사람에게 그에 합당한 책임을 묻고 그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것이 당연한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그 문화를 완전히 뛰어넘는 말을 하세요. 오른편 뺨에 맞으면은 왼편도 돌려대라. 또 너를 송사해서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는 겉옷까지 줘라. 또 너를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는 자는 십리를 동행해주고 네게 무언가를 구하는 자가 있다면은 또 줘라. 또 너에게 무언가를 꾸어가려 하는 자가 있으면은 어, 그냥 줘버려라. 거절하지 마라. 라고 말씀하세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이거는 그런, 사실 요즘은 그런 복수법이 없잖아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길 가다가 누가 여러분의 실수로 물을 튀겼어요. 여러분도 같이 튀기나요? 아니잖아요. 물론 그런 사람도 간혹 있지만 그건 잘못된 거잖아요. 실제로 이제 저는 요즘 운전하고 다니니까 운전 관련해서 예를 들어 드리면은 운전 법규 중에 보복 운전이라는 법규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요, 누군가 나한테 위협 운전을 가해요. 좀 위험하게 상대방이 운전했어요. 근데 내, 내가 거기 상대방한테 똑같이 복수한다고 위협을 가하면은 보복운전이라는 법규로 처벌을 받습니다. 이거는 상대방이 합의하건 말건 법규를 어겼다 보니까 무조건 검사가 기소를 해서 유죄가 되면은 빨간 줄이 그어질 수도 있는 죄예요. 요즘엔 내가 무언가를 당했다고 내가 스스로 복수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뭔가 피해를 받으면은 어떻게 하죠? 법에 호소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즉, 애초에도 내가 뭔가를 당했으니까 내 힘으로 복수하는 것은 현재 법규적으로도 사회 문화적으로도 합리적이진 않아요.
그런 오늘날 우리가 바라보기에도 내가 맞았는데 어떻게 가만히 있습니까? 누가 나를 괴롭히고 내 것을 뺏어가는데 오히려 더 주는 것은 옳지 않지 않습니까? 라고 질문하는 게 우리 입장에 당연하거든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는 이 말씀은 정말로 파격적인 얘기였던 거죠. 당시 백성들은 내가 뭔가 피해받으면 그 사람한테 그것을 되돌려 받는 것이 당연한 시대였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문화를 깡그리 깨버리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그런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고 선을 베풀고 그들 앞에 웃어주고 그것에 대해서 보복하지 말 것을 예수님은 가르치고 계십니다. 일 차적으로는 어떤 사랑하라 선을 베풀라는 얘기도 있지만 요건 조금 뒤에 나누기로 하고요. 이 말씀은 결국에는 문화에서 말하는, 사회에서 말하는 당연한 것들을 따라가지 말라는 얘기예요. 오늘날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도 세상 가운데 정말 다양한 흔히 말해서 도덕법이 존재해요. 이 도덕법이 뭐냐면요, 어긴다고 처벌은 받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음, 이렇게만 예를 들어볼까요? 여러분이 이제 어르신을 보면은 인사를 하는 건 당연하잖아요. 그건 당연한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이 어른 보고 인사하지 않았다고 해서 감옥 가나요? 처벌을 받나요? 오히려 그 어르신이 그랬다 해서 여러분을 때리면은 그분이 폭행죄 잡혀가겠죠. 흔히 이런 내용들이 도덕법입니다. 도덕법이란 것은 쉽게 설명하면 내가 그것을 당연하게 많은 사람들이 생각할 때 지켜야 하는 법이지만, 당연하게 지켜야 되는 어떤 규칙이지만 그것이 어떤 강제성이 있지도 않고 어떤 법규적으로 내가 그것을 지키지 않는다고 해서 불이익을 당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당연하게 여기고 있고 그것은 마치 법처럼 느껴지는 문화적 통념이 바로 도덕법입니다. 당시 백성들 안에서도 이스라엘 법규적으로 그렇게 써있진 않아요. 네가 피해를 받았으면 갚아줘라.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당연하게 그렇게 살아가고 있었고 그 문화를 향유하면서 당시 백성들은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주변 국가들도 모두 그렇게 하고 있었고 실제 성경상에서 많은 인물들이 그러한 도-, 복수법으로서 주변 민족들에게 보복을 하는 장면들도 사실은 성경에 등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오늘 뭐라고 말씀하시죠? 그러한 사회 통념에 따라가는 그런 행위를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믿는 사람으로서 가장 우리가 스스로를 돌아봐야 되는 것은 뭐냐면요, 과연 내가 하나님의 법 안에서 하나님의 방식 안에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한 질문이에요. 사실 이거는 특별히 이제 학생의 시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내용입니다. 또래 집단이 형성하기 시작하는 시기다 보니까 청소년기에는 내가 속한 집단과 어떤 튀거나 다른 것을 굉장히 경계하는 시기예요. 그 대표적인 게 롱패딩 같은, 어, 한 사 년 전, 삼 년 전에 롱패딩이 급격하게 유행했었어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학교에 가는 모든 친구 다 롱패딩을 입어요. 또 이제 제가 학생이던 시절에는 바람막이나 아니면 노스페이스 같은 노스페이스라는 어, 이게 유튜브에 올라갈 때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죠? 하여튼 노스페이스라는 어떤 특정 브랜드가 굉장히 유행했었어요. 그러니까 마치 이게 교복처럼 모든 친구들이 또 그걸 입고 다녔었어요. 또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는 그 떡볶이 코트라고 해서 옛날식 코트 있거든요. 그 가운데 이제 이렇게 길쭉한 거는 게 있어서 그거로 잠궈서 입는 코트가 있었는데 당시엔 또 그게 유행했어요. 그러니까는 학교에 오는 모든 친구들이 또 다 그것만 입던 적이 있었어요. 왜 그러냐면은 청소년 시기에 굉장히 우리가 예민한 것은 또래 집단이에요. 내 친구, 그들과 내가 다르지 않고 동화되는 것을 굉장히 추구하는 시기다 보니까 뭔가 내 주변 친구들이 무언가를 하면 나도 그걸 해야 될 것 같고, 내 주변 친구들이 무언가를 입고 있으면 나도 그걸 입어야 될 것 같고, 또 내 주변 친구들이 무언가를 행하고 있으면 같이 행해야 될 것만 같고, 또 내 주변 친구들이 무언가를 준비하면은 같이 준비해야 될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을 받는 시기가 사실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이 살아가는 청소년의 시기입니다. 저도 그 시기를 겪었기 때문에 알고 있지만 이게 의식적인 행동이 아니라 본능적으로 올라오는 거예요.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 당시에 문화적으로 보복법이라는, 복수법이라는 것이 마치 그들의 근저에 깔려있다 보니까 당연하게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갔던 것처럼 오늘날에 살아가는 청소년들은 이 동, 또래 의식, 또래 집단 안에 속하고자 하는 마음이 굉장히 강하고 그들 안에서 내가 튀지 않고자 하는 의식이 강하다 보니까 그것이 마치 당연한 것처럼 우리 안에 배어져 나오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을 우리가 사실은 스스로를 바라볼 때 느낄 수 있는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럼 우리를 향하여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너희가 들었던 그 법대로 살아가지 말라, 그 문화대로 살아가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청소년기에 절대 쉬운 일은 아니지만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방식과 하나님의 법과 하나님의 뜻 안에 살아가고 있는지를 한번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내 친구들 다 하니까 나도 하고 싶어. 내 친구들이 다 그렇게 살아가야 나도 그렇게 살아가고 싶어가 아니라 과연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그렇게 하라고 하실까? 하나님께서 내 삶을 바라보시고 내가 지금 행하는 무언가를 바라보시고 내가 바라보는 무언가를 바라보실 때 너 그렇게 해라. 내가 그렇게 하기를 원한다. 너는 그렇게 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실지, 그렇지 않다면 오히려 그것을 멈추기를 말씀하시면서 우리 가운데 경계하실지, 우리 삶을 돌아보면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시선으로서 우리 삶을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결국에 예수님께서는 그 문화와 다르게 너희는 내 자녀로서 사랑으로서 그들 안에 나아갈 것을 말씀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너의 무언가를 뺏어가려는 자에게는 그것을 내어주고 너를 때리는 자에게는 오히려 뺨을 내어줘서 맞아주라. 많은 사람들이 행하는 것처럼 당연하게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방식 안에서 무엇이 옳은가를 고민할 것을 오늘 성경 가운데 예수님 말씀하고 계세요. 사실 우리가 이제 이천이십 년 이십일 세기의 청소년을 살아가면서 여러분이 학교를 다니다 보면은 학교 안에서 살아가면서 그 문화 가운데 적응을 하게 돼요. 즉 세상의 문화에, 특별히 그 친구들의 문화에 적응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어느샌가 나도 모르게 그것을 따라해요. 제가 그 대표적인 것을 경험했던 게 이제 군대 얘기를 하는 걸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저는 군대에 있을 때예요. 군대 가기 전에 이제 저 사실 십 대 때는 욕을 많이 했었어요. 워낙에 운동을 좋아하고 주변 친구들 운동 좋아하는 친구 많다 보니까 좀 거칠게, 뭐 이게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지만 좀 이게 드세게 살아왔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흔히 말해서 대화의 시작을 욕으로 시작해서 대화의 끝을 욕으로 끝내는 그런 편이었고, 교회에 와서는 진짜 그거 조심하지만 가끔씩 튀어나오는 경우도 사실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총신대를 가게 되고 전사를 하게 되면서 스스로 이제 그것을 최대한 절제하고 소위 끊는다 표현하잖아요. 욕을 끊었었어요. 안 했었어요. 거의 한 육 년 정도를 안 하고 살았었어요. 좀 저는 그게 당연하게 저희 안에 배어 있었고 그게 습관이었습니다. 웬걸 군대를 가니까 다 그렇게 대화를 하고 있고 어느샌가 제가 거기 동화돼서 같이 욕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뭐 정도는 다르지만 그들보다 조금 덜하더라도 나도 모르게 욕이 튀어나오고 나도 모르게 거친 표현을 쓰게 되고 나도 모르게 누군가를 비방하고 판단하는 그런 것들이 제 안에 막 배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어느 순간부터는 정말 신앙인의 모습이라고 말할 수 없는 것들이 저희 안에 깊이 박혀지게 되고 그런 것들과 씨름해야 되는 상황까지 놓여지게 되더라고요. 우리 학생들에게 동일한 상황에 놓여있지 아니한지 질문하기 소망합니다. 또한 그 상황에 놓여있다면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씨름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세요. 너희 세상의 빛과 소금이다. 너희 세상과 다르다. 내가 택한 자들이고 너희는 내 은혜 가운데 내 향기고 편지로서 세상에 나아가야 한다 말씀하십니다. 즉 여러분이 속한 그 또래 집단 가운데서 여러분은 하나님의 향기가 되어야 되고 편지가 되어야 돼요. 그리고 그렇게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들 앞에서 보여지는 그 모습으로 인하여서 그들 앞에 감동을 주고 하나님 앞에 그들을 데려올 수 있는 그 학생들이 되어짐을 소망합니다. 사실 이야기가 결코 쉽진 않아요. 어쩌면 진짜로 행하기 어려운 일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것을 도전하기 전에 먼저 했으면 좋겠는 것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입고 그거 모든 것을 행할 수 있는 그 성령을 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실은 이제 우리가 일 년에 두 번씩 강제 은혜 체험 행사를 하잖아요. 수련회라는. 여름 수련회, 겨울 수련회 통해서 같이 모여서 기도도 하고, 내가 좀 식어져 있더라도 또 주변에 친구들 기도하니까 같이 기도하고, 서로 으쌰으쌰 하다 보면 나도 다시 기도하고 다시 내 은혜 회복하고 또 그 힘을 힘입어서 세상을 살아가는 그런 과정을 밟았지만, 이번 여름 수련회부터 사실 우리가 수련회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예배도 못하고 있고 함께 모이지도 못해요. 제가 지금 되게 여러분들 한 명을 만나러 가고 싶거든요. 이게 얼마나 길어질지 모르다 보니까 가서 커피를 한 잔 사주고 같이 얘기 나누고 베라 같은 데 가서 아이스크림 같이 먹고 사는 얘기 듣고 싶은 마음이 사실 굉장히 많이 있고, 가끔 이제 연락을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서도 코로나라는 이 질병으로 인해서 굉장히 조심스러워지더라고요. 이래도 되나? 안 되나? 되나? 안 되나 생각을 몇 번씩 하게 돼요. 즉 여러분이 그나마 이제 한 주에 한 번씩 교회에 모여서 어떤 신앙적으로 회복을 하고, 또 일 년에 두 번씩 또 수련회 가서 회복을 하고, 또 분만 공부 자리에서 서로 막 나누면서 회복을 하고, 또 어쨌거나 교회 안에 친구들끼리 있을 때는 정말 신앙의 문화 가운데 있으니까 우리가 그래도 회복할 시간들이 있었다면, 지금은 여러분 스스로가 싸워나갈 수밖에 없는 시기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말씀 보기와 기도하기에 정말 전념하기를 소망합니다. 학생들이 여러분 이 자리 가운데서 큐티하고 그리고 예배하고 이 예배의 영상을 통하여서 예배하고 말씀을 나누고 또한 여러분 스스로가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그 삶 가운데 여러분이 뛰어들기 소망합니다. 이렇게 막연하게 말하면 잘 안 행할 것 같아서 여러분한테 셋 중에 선택할 수 있는 도전을 드릴게요. 한 가지는 큐티하기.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 큐티 전달하면 좋을지 사실 되게 많이 고민 중이에요. 전처럼 다시 선생님들 통하여서 큐티자를 만들어 전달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 또 어떤 방식이 좋을지를 사실 굉장히 많이 생각하는 중에 있어요. 어떤 방식이 좋을지 잘 모르겠어서요. 하지만 그때 한번 제가 설교 때 전달했던 것처럼 큐티는 정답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진짜 그냥 막말로 큐티 그거 쭉쭉쭉 읽고 끝내도 이게 큐티예요. 정말 그거를 읽고 고민하고 생각하는 그런 시간 속에서 어떠한 은혜가 임하더라도 묵상이란 것은 정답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 그 시간 통해 은혜 받은 거예요. 정말 시간이 바쁜 친구들이라더라도 한 하루에 오 분 정도만 시간을 할애해서 매일 큐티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또 다른 도전은 하루에 오 분 정도라도 기도하기예요. 대신에 그 기도할 때 부탁하고 싶은 거는 최소한 그 기도하는 시간만큼은 제가 수련할 때 얘기하죠. 막 무릎 꿇고 막 이렇게 손 모으고 이렇게 하는 기도는 아니라고요. 하지만 정말 전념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집중해서 하루에 오 분씩이라도 기도할 수 있도록 노력하면 좋겠어요. 세 번째 도전은 하루에 찬양 하나 듣기. 씨씨엠 하나 꼭 한 곡 정도는 여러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다 해도 십오 분밖에 안 걸려요, 하루에. 어, 똥 좀 오래 싸는 친구들, 변비 있는 친구들은 아침에 똥 싸러 가서 한 십 분 앉아있으면서 두 개 끝낼 수 있어요. 어려운 거 아니죠? 자, 학생들이 코로나 마치기까지 이 세 가지를 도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같이 도전할 생각이고요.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격려하도록 할게요. 정말 여러분 스스로가 이 상황 속에 신앙을 지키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힘을 힘입어서 하나님의 빛과 소금으로서, 편지로서, 향기로서 이 땅 가운데 나아가는 우리 학생들 모두가 되기를 소망하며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서 우리가 달려나아가며 소망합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 생각 가운데 함께 하사 참된 신앙인으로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 허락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가 주님 앞에서 말씀 나눴습니다. 세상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상의 문화를 따라가고 거기에 침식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주의 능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며 소망합니다. 우리 가운데 그런 은혜 허락해 주시고 무너지지 아니하고 넘어지지 아니하고 담대하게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도전하기 원합니다. 이 세 가지 도전하는 가운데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주님의 은혜로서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힘을 허락해 주시옵시고, 우리가 그렇게 나아가는 가운데 은혜 베푸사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우리가 회복되어져서 자녀로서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